안녕하세요, 김줄스예요. 오늘도 눈이 펑펑 옵니다. 그나저나 저쪽에 있는 미드윈터 파이어 말채나무 참 예쁘죠? 지금 넘어갔습니다. 소나무처럼 자라고 있는 산버드나무도 예쁘고요. 요 녀석은 뭘까요? 이제는 눈이 익숙해진 식구들도 동물의 집 밖으로 쏟아져 나옵니다. 신중한 거위들은 남들 다 나올 때까지 구경만 하고 있어요.
엄마 어디 갔어?
새끼들을 잘 길러낸 암탉은 또 알 품는 중. 어이, 또 난리가 나 있네. 거위들이 알을 또 아무데나 낳고 있네요. 애들이 살이 너무 찌는 것 같아서 좀 저렴한 사료로 바꿨는데 문제는 옥수수 먹는 공작이 빼고는 잘 먹질 않습니다. 먹는 시늉만 하는 나귀들. 비싼 건 귀신같이 알아요. 그래도 뭐 어쩌겠나요? 먹어야지.
튼튼해졌어.
염소는 사료통을 또 저기다가 옮겨놨습니다.
넌 또 왜 글로 가 있어?
어떻게 한 건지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잘 먹어라. 제가 골골대고 있는 사이 많이 커버린 어린 양. 그 사이 푸두리가 흘리는 사료를 먹기 시작했습니다. 맛없는 사료는 공작이가 옥수수만 골라 먹고 따귀는 저랑 놀기 바쁩니다. 보면 볼수록 나귀는 참 예쁜 동물. 화면으로 이게 표현이 안 되는 게 참 아쉽습니다. 머리도 좋고 염소처럼 박치기도 안 하고 참 예쁜데.
밥 먹어. 밥 먹고.
공작이 올라타 있는데도 성격도 참 순하죠.
밥 먹어.
애들 밥 주는 사이 귀신같이 올라온 비바.
비바, 안 되는 거 알지? 안 되는 거 알지? 비바.
오는 척 하더니 급커브. 역시 목적은 따로 있습니다.
비바.
간식 먹는 듯 섭취.
똥이야. 비바.
어차피 자기가 더 빠르단 걸 아니까 들은 채도 안 합니다. 연못에는 살얼음이 끼었지만 쉽사리 얼진 않고 있어요. 지금 내리고 있는 이 눈도 내일이면 다 녹지 싶습니다. 이쪽에 있는 물고기들은 여전히 낙오 하나 없이 동면 중이고요. 지금 잘 자고 일어나면 봄에 또 알을 낳겠죠. 오, 그 사이 다시 비바가 기어 나왔습니다.
비바, 내려가. 비바, 내려가. 그만 먹어. 내려가. 내려가. 어이. 내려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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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으로.
자, 양무리개가 들어가자 양들이 나왔습니다. 무진장 많이 커진 어린 양. 몸에 주름이 좀 잡힌 게 살이 덜 찐 것 같기도 하고요. 그 사이 근데 많이 컸죠? 알파카 같습니다. 이제는 이것저것 아무거나 잘 먹어요.
주름이 왜 이렇게 많지?
어린 양이 엄마를 쫓아다니고 있는 사이 일리는 어린 오리들을 쫓아다니기 바쁩니다.
안 추워?
요즘 드잡이를 아주 세게 하고 있는 일리.
어, 목이 아작이 났네.
목 뒤가 털이 다 빠졌죠. 일리는 계속해서 서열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 봤던 그림을 이렇게 볼 줄이야. 어휴.
일리! 너 또 뭐야? 비바, 내려가. 비바, 내려가.
비바 내려가.
오리들의 짝짓기 과정은 볼 때마다 참.
뭐해?
어린 양은 계속해서 푸들이를 쫓아다니고 있습니다. 낙엽도 꼭꼭 씹어먹고. 어휴, 간식 먹으러 온 비바가 깜짝 놀랐어요. 양들이 모두 들어가자 한번 짖어보는 녀석. 정작 푸들이는 신경도 안 쓰는데요.
비바 내려가.
오히려 쫓겨납니다. 비바는 전혀 신경도 쓰지 않는 녀석. 내려가라고 그렇게 말해도 말 안 듣던 녀석이. 비바가 내려가자 양들의 식사가 시작됩니다. 야무지게 먹는 녀석. 또 왔네. 잠깐의 외출이 끝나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김줄스였어요. 뿅.
들어가.